오늘은 긴 말하지 않고 짧지만 굵게 가겠습니다. 과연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떤 나라가 우리를 좋아하고 싫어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희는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알아보려던 중 고맙게도 해외문화홍보원에서 매년 15개국 정도의 나라를 선정해서 관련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소 빠진 나라들이 있어서 아쉬웠지만 그 부분은 너그럽게 넘어가는 아량을 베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는 18년도와 19년도 것을 비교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5위 중 꼴찌는 어느 나라일지 다 예상하시겠지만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자료입니다. 15위는 우리나라 호감도를 100점 만점 중 20점으로 책정한 일본입니다. 참고로 과거 조사에서부터 일관성 있게 다른 나라보다 압도적으로 낮은 수치였습니다. 14위는 중국입니다. 66점을 주었습니다. 뭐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본하고는 결이 확실히 다릅니다. 13위는 영국입니다. 72.6점입니다. 박지성, 손흥민 선수 경기를 그렇게 보아주었건만 72.6이라니 실망입니다. 12위는 미국입니다. 73점입니다. 우방국, 형제국이라면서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11위는 호주입니다. 78.4점입니다. 10위는 독일입니다. 79.4점입니다. 차붐 아저씨의 파워가 필요합니다. 9위는 프랑스입니다. 81.4점입니다. 앞으로 프랑스와 영국이 축구하면 프랑스를 응원하렵니다. 8위는 남아공입니다. 85.6점입니다. 슬슬 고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7위는 아랍에미리트입니다. 86.4점입니다. 중동국가 최초로 우리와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한 나라입니다. 6위는 태국입니다. 91.6점입니다. 사와디캅 감사합니다. 5위는 브라질입니다. 92점입니다. 브라질의 호감도가 이렇게 높은지 몰랐습니다. 4위는 인도입니다. 93점입니다. 저희 며칠 전 영상에서 인도가 한국어를 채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좋은 관계입니다. 3위는 멕시코입니다. 93.8점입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어쩐지 예전부터 국기가 멋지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2위는 러시아입니다. 95.6점입니다. 팔도 도시락라면이 국민라면인 아는 사람은 아는 한국 사람 국가입니다. 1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96.4점입니다. 여행은 발리, 노니주스도 인도네시아 걸로 마시겠습니다.
한껏 설레발을 쳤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18년도 조사입니다. 19년도 조사에는 약간씩 점수와 순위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15위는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일본입니다. 18.8점입니다. 여행가서 만나보았던 그 친절한 일본인들 5명 중 4명 이상이 속으로 한국을 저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14위는 중국입니다. 18년도와 똑같은 패턴입니다. 13위는 독일입니다. 67.6점입니다. 의외입니다. 80점에 가까웠던 점수가 무려 13점이나 깎였고 순위도 내려왔습니다. 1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12위는 영국입니다. 69점입니다. 점수와 등수가 1년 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11위는 미국입니다. 69.2점입니다. 점수로 치면 혈맹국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10위는 호주입니다. 72.2점입니다. 호주도 약간 점수가 빠졌습니다. 9위는 프랑스입니다. 79.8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영국과 프랑스가 축구하면 프랑스 편입니다. 8위는 남아공입니다. 80.4점입니다. 양호합니다. 7위는 멕시코입니다. 86.6점입니다. 등수와 점수가 다소 내려갔지만 여전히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6위는 아랍에미리트입니다. 87.4점입니다. 순위와 점수가 거의 1년 전과 같습니다. 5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88.4점입니다. 1년 전 1위에서 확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훌륭합니다. 발리 여행 계속 가겠습니다. 3위는 태국입니다. 91.4점입니다. 코큰컵 감사합니다. 3위는 브라질입니다. 91.6점입니다. 아르헨티나가 조사에서 빠져 잘 모르겠지만 이 시점에서 펠레와 마라도나의 승자는 펠레입니다. 2위는 인도입니다. 91.8점입니다. 1년 전에도 그랬지만 늘 호감도가 높습니다. 좀 더 관심이 가게 된 나라입니다. 1위는 러시아입니다. 94.8점입니다. 거의 원탑입니다. 예전부터 그렇게 제 몸에 보드카가 맞더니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직 한 번도 러시아에 가보지 못했는데 정말 세계 상황이 좋아지면 꼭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재미삼아 알아보려고 찾아본 자료였지만 보다 보니 묘하게 기분에 up down이 있었습니다. 애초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일본에는 그다지 실망할 것도 없었지만 늘 웃는 이면을 다시금 조심하자는 경각심을 갖게 됐고 러시아의 한국 사랑은 언제나 놀랍고 고마운 일입니다.
치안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해야 하겠지만 이 힘든 시기가 잠잠해지고 다시 해외에 편하게 나가게 될 때 우리나라 호감도가 높은 나라를 먼저 방문하시면 어떠실까요? 언제나 사실을 기반으로 저희만의 해석을 내놓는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상 타임앤 이슈였습니다.